에프 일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자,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인데 가조건으로부터 뭐냐면 기함수다라는 거야. 그럼 기함수니까 삼 차 함수 중에서도 홀수 차수로만 이루어진. 그래서 에프엑스를 우리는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bx 이렇게 둘 수 있다. 홀수 차수로만 이루어진. 자, 그리고 이제 에프 프라임 일이 영이래. 자, 이거 싹 미분해주면 에프 프라임 x는 삼 에이 엑스제곱 더하기 b. 따라서 에프 프라임 일, 일 넣어주면 삼 에이 더하기 b가 영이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 에이랑 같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러면 b가 마이너스 삼 에이랑 같으면 넣었을 때 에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 즉 에이엑스로 묶었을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남는다. 즉 에이엑스의 x 플러스 루트 삼, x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축과의 교점이 영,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 맞아? 그리고 이 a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근데 영부터 루트 삼까지 적분한 값이 십팔이래. 그럼 영부터 루트 삼이 양수 쪽에 있다라는 거지. 정적분한 값이 십팔인 거니까. 이해돼? 그럼 영부터 삼, 루트 삼까지가 양수 쪽에 있으려면 이렇게 생겨야겠지. 여기가 영, 여기가 루트 삼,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 영부터 루트 삼까지 적분한 게 십팔이라는 양의 값을 가지려면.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 a는 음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됐니? 그리고 이제 영부터 루트 삼까지 적분한 게 십팔이 되려면 a 값은 얼마야 되냐 이거지. 적분을 다 해야겠지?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어, a 앞으로 꺼내고 일단 integral 영부터 루트 삼까지 얘 적분할 거잖아. A 앞으로 꺼내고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dx, a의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x의 제곱 영부터 루트 삼까지 얘가 십팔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a 곱하기 사분의 일에 루트 삼 넣어주면 루트 삼의 네 제곱 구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곱하기 루트 삼 넣어주면 삼, 얘가 십팔이다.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구니까 여기가 사분의 십팔이 되면서 마이너스 사분의 구 곱하기 a가 십팔이다. a는 마이너스 팔이다 라는 게 나오네요. a는 마이너스 팔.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팔 엑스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에프 일은 마이너스 팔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돼서 십육이다 라는 값 나오겠네.